안녕하세요. 따라 따라 따라해 따따라쌤이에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부정문에 대한 과제 자료를 공유해드리고자 왔습니다. 부정문이란 말 그대로 우리가 문장 내용을 의미상에서 이제 부정하는 표현을 뜻하지요. 이 안에는 아니라는 부정부사와 못이라는 부정부사가 있습니다. 안과 못에 대한 이해는 만 2세경부터 이루어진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보다 더 이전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안 돼! 하지마! 그만과 같은 금지어를 이해하게 되겠죠. 만약에 부정문, 안과 못이 들어간 문장을 이해하지 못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안경 안 쓴 선생님한테 가서 물 좀 달라고 해 라는 표현이나 저기 모자 안 쓴 아저씨가 너희 삼촌이야, 너희 삼촌이야 라는 표현의 이해가 어려울 수도 있겠죠. 이런 어려움을 가진 친구들을 위한 자료를 준비해 왔으니까 필요한 분들은 블로그에 가셔서 다운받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 자, 친구야 봐봐. 여기 두 개 중에 선생님이 말하는 친구를 골라야 해. 두 명 중 어떤 친구일까? 잘 생각하고 골라줘. 친구야, 풍선을 안 들고 있는 아이는 어디에 있어? 딩동댕동, 여기 있지. 잘했어. 너무너무너무 잘했어. 한 개만 더 해보자. 자, 친구야, 손을 안 들고 있는 친구는 어디 있을까? 딩동댕동. 맞아. 그렇게 하면 돼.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자료를 언어치료 수업 안에서 활용하기보다는 부모님들께 과제로 내어드립니다. 집에서 물론 언어 목표와 언어 발달을 위한 놀이가 진행이 되면 정말 좋겠지만 그것이 조금 어려워하신 어머님들이 계셔서 과제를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필요하신 분들은 블로그에 가셔가지고 다운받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좀 더 좋은 자료를 공유해드리고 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